아, 아, 아침이다. 일어나자.
그래.
이치. 음, 오늘도 병원을 가야 되나?
그렇게.
오늘은 병원 가는 날 아니다. 예.
예.
그 대신 내일 모레가 병원 날이네. 괜찮아. 우리 오늘도 마당 뜯고 놀면서 하루를 지내자.
그래.
아,
아, 아 여기 물을 빼면 되겠다.
오, 맛있다.
음, 맛있다.
응.
이거 테두리 간식이야.
응. 음, 우리 밖에 나가서 뭐 좀 구해오자.
응. 응.
으, 우리가 가져왔어요.
왜? 아이, 이거 맛없어.
맛없어?
입으로 물고 있지 말아야겠다.
우리 마당에다가 깔아놓자, 이거.
응. 반대로 깔아놓은. 주인이 도, 도와주고 있어.
깔아놓으세요.
어, 내 거 색깔 이쁘다. 약간 탄 거 같아.
야, 됐다. 우리 마당에도 이제 먹잇감이 생겼다.
그러게. 근데 살짝 맛없어.
맛있는데?
그지?
초코 맛 나.
어, 내 거, 여, 저기가 맛없었나 보다. 어, 니 건 무슨 맛이야? 얌.
그거 바닐라 맛이야.
어, 바닐라 맛이네. 얌.
맛있다.
아이, <laughs> 이동집이 떨어졌어. 이동집.
음.
아, 조그마한 간식도 가져올래.
아, 그래. 다른 맛으로 가져와. 나는 제가 간 뒤에 여기 숨어 있어야지. 여러분, 쉬. 잠시만.
작은 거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큰 거밖에 없었어. 다른 맛이. 그래서 이거 가져왔어. 사과 맛. 청사과. 청사과 맛 찍어왔지.
안 돼, 들킨 것 같아.
안 돼.
여기 있어야지.
조그마한 것도 물론 가져왔어. 이거는 감맛이야.
여러분, 제가 장난감을 가져왔어요.
와.
이거는 이렇게 누, 이거는 저희가 이 가리를 하는 나이여서 이거를, 이걸로 이 가리를 하려고 가져왔어요.
야. 어, 난, 어, 이쪽 편하겠다. 안.
음, 생각보다는 맛있는데?
<laughs> 그러게.
단물이 쫙쫙 나와.
맞아.
음, 이제 이 가리가 다 된 것 같으니까 아, 아, 이제 다시 잘게요.
음, 됐다.
어, 뭐야, 이거 작은 거 있는데?
응, 작은 거 가져왔지.
우리 이제 다시 자자.
여기 먹잇감을.
주인님이 자게 도와주실 거야. 어이? 됐다.
왜?
잘 자!
간식을 모아서 다른 데로 가볼. 모아서 가져가.
이제 다른 맛을 갖다 놓을까? 서프라이즈로?
어, 깔아주자. 아, 왜 갑자기 이쪽에서 나왔지, 얘가?
깔아주자. 아, 잠시만. 너 먼저 깔아.
응. <laughs> 우당탕.
우당탕탕탕.
우리도 우당탕. 이렇게 깔아놔.
방금 뭐를 떨어뜨려. 방금 가요리의 오, 아니, 옷이래.
응?
<laughs> 가요리의 어떤 물건을 떨어뜨렸어요. 이 쿠키도 깔아주고.
잠시만요. 난장판이 됐습니다.
난장판이 됐대요. 이것도 하나 깔아줘야지.
지금 있던 핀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하나 어디 갔어? 어, 찾았다. 오, 다행이다.
자, 이제 다 올릴게.
응.
이 녀석을 물릴 거예요. 쿠키야! 어, 어. 아침인가 봐. 우와, 이게 뭐야? 간식이 상품이다. 와, 난 이거 먹어야지. 이거 초코맛 쿠키다.
응. 우와. 나 이거 귤맛 좋아해. 냥.
음, 맛있다.
어, 이거 뭐지?
음, 저쪽으로 가서 혼자 먹을 거야.
어제는 없었던 것 같은데. 나도. 냠.
와, 다 먹었어.
우와, 나 이빨 뚫었다. 이빨을 뚫었다. 그만 뚫었어요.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어이, 먹을 수 있을까?
응?
이거 일주일치인데?
응. 나도 먹어볼래. 이거 둘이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에.
여기 먹어봐. 여기 얇아.
오, 됐다. 냠.
나는 그러면은 이렇게 포도맛처럼 보이는 쿠키를 먹어봐야지.
오, 맛있다, 이거. 제 친구는 이빨이 여기가 부러졌어요.
포도맛이네. 맛있다, 이거. 이거는 잘리네.
그래? 어, 젤리야?
응.
어, 진짜 젤리네.
이번에는 기, 기본 초코칩 쿠키.
냠. 어, 젤리, 젤리. 젤리.
이번에는 밀크맛 쿠키.
어, 이거.
이거는 사과 맛인가?
이거 내가 또 찾아봤어.
뭐 찾았어?
응.
그거 방금 딱, 아니 딱이래. 닭 때린 거 아니야?
아니야.
방금 그걸로 주인님이 닭 때리신 거 같은데.
<laughs> 어.
나 이거 진짜 뜯어서 먹을 거야.
냠. 나도. 나는 조금만 먹을래.
맛있구만.
진짜 뜯어볼까, 이걸로?
오징어 맛이야.
아. 에. 아.
응? 아, 여기로 하면 안 되겠다. 이쪽으로. 아, 얘가 진짜 이렇게 찢었어.
다 먹었어요. 아, 우리 이제 다 먹었으니까 자자. 너무 배부르다.
그래.
야, 너네 양치는?
아이.